안녕하세요. 장난감 채널 운영 중인 부리입니다. 자, 오늘도 제가 구입한 장난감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로보카 폴리의 로이, 요거는 로이, 뽀로로 방송차. 제가 아마도 뽀로로 시리즈를 가장 많이 구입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예. 거의 캠핑카 시리즈랑 비슷, 시리즈 같은데 보니까 거의. 그리고 이제 꼬마버스 타요의 교통안전 핸드폰. 이거 뭐 정확하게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한번 오픈을 하면은 어떤 건지 제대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이제 뽀로로의 극장판 슈퍼썰매에 나왔던 그 캐릭터들. 예. 전 처음에 이게 우주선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썰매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레고 시리즈들. 이거 닌자고인데 일단 뭐 오십 피스짜리 조립하는데 시간 좀 꽤 걸릴 것 같네요 보니까. 그리고 이건 슈퍼히어로즈. 슈퍼히어로즈의 불스아이인데 이거 뭐 어디 나오는 캐릭터인지 잘 모르겠네요 보니까. 그리고 이제 아이언맨 마크 삼십오. 모으다 보니까 잘하면 이제 아이언맨 시리즈, 아이언맨 슈트 시리즈 거의 다 모을 것 같네요 보니까. 이렇게 이제 구입을 해봤는데 음, 한 오만 원 정도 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제 오픈하는 영상도 하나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